한 절 한 절을 좀 우리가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1절에 왕의 마음은 흐르는 물줄기 같아서 주님의 손 안에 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왕을 이끄시는다. 자, 우리가 흐르는 물줄기는 막 자기 마음대로 흘러가는 것 같지만 실은 그 돌의 모양 따라서 또 그 강의 모양 따라서, 즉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냥 막 사는 것 같지만 실은 하나님의 손길 따라 우리가 인도함을 받는다. 그래서 하나님은 주님께서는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왕, 즉 이 세상의 통치자를 이끄신다. 그래서 참 우리가 이것이 신앙인이 갖는 기본 믿음입니다. 이 땅에서 뭐 정치를 잘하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독재 폭력을 행하는 어떤 통치자도 있고 이러는데, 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서 실은 주권자 하나님께서 이끄신다라는 것을 신앙인이 믿을 때 인간의 힘으로 혁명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대신 개혁을 하죠. 하나님의 그 질서 따라서 과정 속에서 바르게 나아가는. 자, 이런 부분도 하나님의 통치를 믿음으로 이해하고 인정한 사람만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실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82학번이니까 80년대 한국의 그 정치적으로 어려운 상황을 그대로 다 거쳐간 그런 시대를 제가 대학 시절에 또 젊은 시절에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민이 참 많았죠, 그러한 때. 그런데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와 섭리를 믿음으로 이해했다면은 폭력 대신에 아무리 어떤 독재에 대해서 반대할 때 폭력 대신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아가는 그 과정을 겪는 것. 그래서 고민하지 않고 바른 길 내지는 올바른 길을 선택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부분이 참 당시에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내용들을 이 잠언의 바른 진리를 우리의 청년 시기에 우리 청년들과 함께 꼭 많이 나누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합니다. 사람의 행위는 자기의 눈에는 모두 옳게 보이나 주님은 마음을 꿰뚫고 보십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이 정말 평안과 기쁨과 이 부분이 실은 언제 되는가 하면요, 내가 뭐 일이 잘 되고 잘 어떤 뭐 일이 잘 풀리고 기쁘죠. 그런데 하나님이 내 마음에 안 계시면요, 실은 공허해집니다. 이건 아마 정말 연세가 드신 분들은 다 경험을 하실 겁니다. 다 갖고 있어도 내 마음이 공허할 때가 있어요.
그건 하나님이 내 마음 안에 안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내 마음을 꿰뚫어 보신다. 이걸 기억하면서 여러분 오늘도 마음의 진정한 기쁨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정의와 공평을 지키며 사는 것을 제사를 드린 일보다 더 반기신다. 자, 이것은 참 해석을 바르게 해야 될 부분인데, 우리가 정의 그러면은 제가 항상 얘기하듯이 히브리어로 미시파트입니다. 그러니까 뭐 꼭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미시파트라고 사용됐을 때는 하나님이 나의 죄를 의롭게 하시는, 이게 정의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의로 깨끗함을 받았을 것은 감사함이잖아요. 내가 뭐 잘나서 한 게 그렇게 된 게 아니니까. 그런 자는 바로 여기서 이제 공평은 체닥한데, 여기 새 번역은 공평, 공정하게 평등하게 나누는 것. 즉 이걸 뭐죠? 사람과의 관계에서 그 사랑을 실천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게 정의죠. 그래서 진정한 공의가 있으면은, 정의가 있으면은 진정한 공평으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이것이 삶의 제사인데, 삶으로 드리는 예배인데 제사를 드리는 일보다 더 반기시다. 이 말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아, 그러니까 내가 삶에서 다른 사람 착하게 살고 공평하게 나누는 것이 예배보다 더 중요하다, 그 말이 아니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향한 주일의 예배는 정말 온전히 하나님께 시간도 뭐 몸도 다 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현장 예배도 중요합니다. 몸으로 우리가 이제 어려울 때는, 팬데믹 상황에서는 다 우리가, 그게 또 현장 예배죠. 왜냐하면은 다 방역을 위해서 우리가 조심하는 거니까. 근데 이제 방역이 조금씩 풀리면은 또한 우리의 삶의 현장성도 중요합니다. 성육신의 의미를 적용을 하면서. 그래서 집에 있으면 어떻게 보면은 그 편하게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죠. 몸의 경우는. 그러나 우리의 몸까지 하나님께 드리는 이 성육신의 의미 또한 우리가 균형 잡히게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런 예배를 내 삶의 하나님과의 관계의 예배를 온전히 드리시면은 우리의 삶의 공평, 하나님의 마음으로 되니까 이웃을 보게 되고 듣게 되고 소통하게 되고 그리고 배려하게 되고, 그래서 수직관계가 제대로 됐을 때 수평관계가 제대로 되는 이 두 가지가 뭐죠? 수직과 수평이 합한 뭐죠? 플러스잖아요. 이게 십자가입니다. 실은 오늘의 결론이 그거예요. 이 세상의 플러스는요, 십자가밖에 없어요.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와 우리를 죄를 사해 주시는 거니까. 그리고 그 하나님이 인간으로 낮아지셔서 성육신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기까지 낮아지신 그런 눈높이의 진정한 사랑으로 함께 나아가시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을 때, 우리 또한 십자가로 나아갈 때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뭐죠? 거만함, 오만한 사람이라는 거죠. 진정한 겸손하는 자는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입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는 어떻게 될까요? 질서로 하나님 만드셨죠. 그래서 부지런한 사람이죠. 그런데 과정 없이 그냥 오늘 깻잎 모종을 심어놓고 내일 깻잎을 거두려고 하면 안 되잖아요. 과정이 필요한 거죠. 그게 하나님의 질서죠. 과정에 대한 진실한 자세. 물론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기 때문에 기적도 인정을 하고 이해를 하고 기대합니다. 그런데 기적만 바라는 사람은 신앙인이 아니죠. 그는 신비주의자입니다. 기적도 바라면서 그러나 나의 삶에서 과정에 대해서 신실한 자세를 갖는 사람이 진정한 믿음이 있는 사람의 자세의 모습입니다. 당연히 물질도 마찬가지죠. 부지런하게 일을 해서 버는 것, 속여서 재산을 모으지 않는다는 것, 그것 또한 믿음의 자세입니다. 자, 폭력을 행하는 것은 뭐죠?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폭력은 공평이 아닙니다. 그럼 나의 삶에 말로 폭력을 하거나 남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남을 막 그렇게 째려보거나 막 그냥 남을 향해서 막 왜곡되게 보거나 이러면은 다 뭐죠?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사랑이 없다. 믿음이 없다. 자, 죄인의 길은 구부러졌지만 깨끗한 사람의 행실은 올바르다. 이 구부러졌다는 게 뭐죠? 왜곡하고 탈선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신앙인의 삶은요, 곧바로 나갑니다. 그래서 신앙인은 소위 말해서 일반 삶에서 법을 지킵니다. 이 법이라는 것은 뭐죠? 질서잖아요. 그리고 바른 길이잖아요. 법을 안 지키면서 막 이 세상에 뭐 잘못됐다 이게, 그다음에 또 법을 안 지키면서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이것은 서로 맞지 않는 그런 모습을 얘기합니다. 자, 여기 이제 구절이 좀 뜬금없이 다투기를 좋아하는 여자와 넓은 집에서 함께 사는 것보다 차라리 다락 한 곳에서, 이 이제 보통 남편들이 부부싸움 한다면 이 구절을 보면서 위로를 받는다면은 좀 성경을 잘못 해석하는 거죠. 이 말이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맞다, 아니면은 부부관계가 그냥 안 싸우는 게 더 낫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안 싸워야 되지만 더 중요한 것은요, 어떻게 하면은 건강한 부부관계를 가질 수 있을까? 그것은 하나님이 내 마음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랑이 있을 때 이웃을 내 몸처럼, 가장 가까운 이웃은 배우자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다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사랑의 관계가 된다. 그래서 이 말은 부부관계가 가장 사랑의 관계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사랑으로 남편이, 아내가 체험받을 때 그 하나님 사랑으로 배우자를 사랑하게 되는 것. 이 부분을 이 전체 맥락에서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가까운 이웃에게도 은혜를 베풀지 못한다. 반대가 되면 뭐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면 가까운 이웃에게 또 원수에게까지 은혜를 베풀게 된다. 오만한 사람이 벌을 받으면 어숙한 사람을 깨닫게 되고, 지혜로운 사람은 지식을 더 받는. 참 신앙인은요, 하나님의 교훈을 받으면서 그것이 참 지혜죠. 그런데 오만한 사람은 벌을 받아야지 이제 겨우 깨닫게 되는, 그게 아니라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벌을 받기 전에 교훈을 받으면서 지식을 더 얻게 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걸 영어로 표현하면 teachability라 그러죠. 이 11절 9절이 teachability. 저는 예를 들어서 뭐 제가 뭐 직장에서 아주 높은 자리에 있는데 어떤 그 직장의 어떤 새로운 신입사원을 뽑는다. 그러면 저는 제일 먼저 보는 것을 teachability로 봅니다. 누가 뭐 처음부터 경험이 많을까요? 그런데 교훈을 받으면서 교훈을 받으려고 늘 배우려고 하는 사람, 이 teachability가 있는 사람은요, 결국 나중에 잘 배우고 잘 섬기게 됩니다. 이거 참 중요하죠. 의로우신 하나님은 악인의 집을 주목하시고, 즉 하나님이 결국은 심판하신다. 이것을 기억할 때 우리들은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면서 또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걸 기억하며 우리가 악이 많은 세상에서 너무 마음이 어렵거나 좌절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가난한 사람의 부르짖음에 귀를 막으면, 반대는 뭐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 부르짖을 때 귀를 열게 됩니다. 즉 물질의 주인도 하나님은 인정합니다. 이 14절도 13절과 연결해서 행해야 됩니다. 자, 물질의 주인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되죠? 은밀하게 선물을 주죠. 이걸 뇌물이라 그러죠. 그래서 막 그 뭐 사업이 어려울 때 은밀하게 뇌물을 줌으로써 상대방의 어떤 뭐 갑 관계에 있는 사람을 향해서, 회사를 향해서 화를 가라앉히고 품속에 뇌물을 넣어줌으로 격한 분노를 가라앉히는, 이제 실은 나쁜 세상의 의미를 얘기하는 거죠. 14절이. 자, 이 13절과 14절은 뭐죠? 물질의 주인도 하나님이심을 인정할 때, 그러면은 정말 하나님의 인정하는 사람은 뇌물을 어떻게 될까요? 주지 않습니다. 물질의 힘을 믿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좀 불공평함을 당하더라도 자신의 삶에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결국은요, 저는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승리한다고 믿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역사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자, 그러면은 오늘 본문을 보시면서 이렇게 쭉 저희가 이제 함께 나눴는데요. 어느 정도 나오지 않습니까? 두 가지 균형이 나와요. 하나님, 즉 수직적인 하나님을 향한 진심의 믿음. 이제 믿음도 마음을 다하는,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이 하나님 믿지 않으면은 나는 죽는다. 이런 진심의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으로 체험받으니까 삶의 현장, 사회 속에서 어떻게 할까요? 진실, 이 실자는 열매실입니다. 열매를 갖는다는 거죠. 열매를. 그러니까 이 두 가지는 이제 원인과 결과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원인이 있으면 반드시 결과가 있어요. 즉 공의, 하나님에 의해서 내가 의롭게 된 미시파트를 가진 사람은 정의, 이게 공평, 체다카, 다른 이웃과의 관계에서 사랑을 실천하는, 공평하게 실천하는 삶을 산다. 즉 수직적인 관계에서 믿음을 제대로 갖는 사람은 수평적인 삶에서 섬김의 삶이 함께 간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될 것이 이제 이게 중요한 질문입니다. 나에게 진심의, 즉 수직적인 진정한 믿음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왜곡된 삶을 삽니다. 그리고 인본주의적인 삶을 살아요. 그리고 죄성의 삶을 삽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참된 믿음이 없으면요, 어떤 사람은 아, 나는 열심히 살아서 이 사회를 바르게 만들어야지. 그런데 우리가 그러잖아요. 정말 보수주의자든 진보주의자든 어느 순간이 되면 기득권을 가지면은 그게 부패한 게 보이잖아요. 어제도 한국의 어떤 뭐 뉴스를 보면서 이제 어떤 모습을, 어떤 의원들의 모습을 보는데, 결국 인간이 자신의 의지적인 노력으로 행하면요, 아무리 최선으로 살아도 완벽하게 살 수 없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죄성이 드러납니다. 언젠가는 한계가 드러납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기억해야 되고. 자, 그런데 나에게 진심의 진정한 믿음이 있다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는 열매로 나타난다는 거죠. 섬김과 공평, 이 사회에서 소금과 빛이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 자, A가 있다면 B로 인도함을 받는다. 그러면 이제 제가 진짜 진지한 심각한 질문을 던집니다. 나에게 B가 없다면, 진실한 섬김과 공평한 삶이 없다면, 자, 부족한 건 괜찮아요. 왜냐하면은 계속 하나님 의지함으로 teachability, 점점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런데 나에게 <clears throat> 이 B, 진실한 섬김과 공평한 삶이 없다면은 없다면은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는요. 그러면 나도 이제 노력을 해서 의롭게 살아야 되겠고 또 노력하며 살아야 되겠고 이런 것이 아니라 A를 물어 질문해야 돼. 나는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는가? 여러분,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을 때 우리는 소금과 빛이 되는 삶을 삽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정의와 공평을 지키며 사는 것을 제사를 드리는 일보다 더 반기신다. 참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특별히 저는 이 13절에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지금 이제 들리는 많은 소식 중에 참 안타까운 소식 중에 하나가 팬데믹 기간이고 이제 백신이 나눠지고 있지만 실은 제3세계에서는요, 아직 백신도 정말 그게 돈 있는 국가가 더 빨리 맞잖아요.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낮은 국가에서 어려운데 그 낮은 국가의 사람들 중에서 특별히 선교사님들이 막 지금 많이 돌아가세요. 제가 많이 듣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그 사회에서 더 혜택을 못 받고 다른 사람들과 또 선교사님들이 그러니까 더 많이 막 복음을 전하고 이러다 보니까 접촉을 더 많이 하면서 더 많이 혜택을 받지 못하면서 의료적인 혜택을 선교사님들이 많이 가난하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돌아가세요. 실제로 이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지금 목회자들 사이에서는 선교사님들 좀 돕는 역할을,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백신을 좀 맞아야지 더 접촉도 많이 할 수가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보면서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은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않는 모습이 된다는 겁니다. 자, 반대로 내가 하나님의 그 능력을 먼저 온전히 의지하면은 그럼 그 하나님에 의해서 이제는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나누는, 제가 어제 이 십자가 문을 함께 나눴죠. 십자가의 이 표시는 먼저 수직이 먼저잖아요. 이 수직 하나님의 관계. 그럴 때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때 수평 사랑과의 관계가 온전하게 됩니다. 저도 어제 문을 나설 때마다 이 십자가를 계속 묵상하고 의지하고 그렇게 나아갈 때 이제 어제도 많은 사람을 만나잖아요. 많은 일을 접하잖아요. 그때 사람을 만나고 그럴 때 저는 막 어떨 때는 저도 인간이 막 사람이 마음도 좁고 그래서 인간적인 모습이 많아요. 그런데 십자가 의지하고 나갈 때 그 은혜를 깨달으니까 마음이 넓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십자가를 의지하니까 담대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십자가를 의지하며 문을 열고 이제 다른 사람을 만나고 나아갈 때 이제는 공의와 공평으로, 그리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소금과 빛으로 나아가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번 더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문을 열고 이제 자녀를 만나고 세상을 나갈 때 습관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매번 문 열 때마다 십자가 의지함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앞으로 보혈을 통해서 우리는 세상으로 나아가는 저희가 될 때 우리는 이 땅의 진정한 소금과 빛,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그게 삶의 예배자가 되는, 그것은 바로 십자가를 의지하는 진짜 예배자가 될 때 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하며 우리가 그렇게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녁에 관계에 대한 성경 공부를 함께 나눈데 우리가 한 번 더 새기고 그렇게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 뜻대로 사용되는 십자가의 삶으로 나아가기를 원하며 오늘도 하나님 나라 건설하기 위하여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승리자가 되기를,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의 하나님의 유일하신 무한한 사랑과 성령님의 오늘 매 순간 문을 열고 삶의 현장으로 나아갈 때마다 동행하시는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기 위하여 먼저 이제 기도의 자리로, 기도의 예배자의 자리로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의 삶과 우리 각 가정의 자녀들의 삶과 우리 청년들과 청소년들과 우리 자녀들 어린이들의 삶 위에, 태중의 아기에게까지의 그 평생과 영생의 삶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